인스타에서 이제 전주 미용학원 이렇게 해시태그 검색하고 쳐다보다가 시아뷰티 학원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상담해보고 네, 그랬습니다. 네, 필기는 이제 제가 한 번에 붙었고 이제 실기는 첫 번째 시험 봤을 때 아쉽게 떨어지고 이번에 다시 바로 해서 3개월 만에 합격했습니다. 선생님들께서 이제 막 잘 제 컨디션 맞춰서 북돋아 주시고 또 이제 부족한 부분도 많이 채워주셔서 이번에 좀 더 높은 점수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. 저번에 처음 여기 등록할 때 이사님과 상담했을 때 그걸 토대로 일단 청담동 쪽도 목표로 하고 있는데 홍대나 그런 쪽으로 취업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시아뷰티 화이팅!